Good morning입니다. 오늘은 좀 일찍 일어났어요. 현재 시간이 다섯 시. 점점 좀 적응이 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오늘도 즐겁게 느긋하게 욕심내지 않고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안녕. 손이 시려워요. 장갑 꼈습니다. 양들 good morning이다. 우리나라 가을 날씨입니다. 가을 날씨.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어우, 해 뜨는 거 보니까 좋습니다. 이 조그만 국도 하나 건넜고요. 이쪽은 어, 고속도로 정도 수준이 되네요. 여기 지나가고요. 어, 이제 국립공원 피크 디스트릭트 그 자연보호구역은 이제 완전히 다 끝나고, 아, 평평한, 어, 도시 마을 쪽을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 다음 국립공원 쪽으로 이동하는 길에 그 HebdenBridge라고, 그 Hebden Bridge에 가면 그 쿱이 있어요. 그래서 음식도 간단하게, 어, 맛있는 거 있으면 좀 사 먹고, 그리고 지금 배터리 케이블 에이 투 씨 케이블 하나하고 씨 투 씨 케이블 두 개를 갖고 왔는데, 씨 투 씨가 메인이고 에이 투 씨는 혹시나 해서 가지고 왔는데 지금 씨 투 씨가, 어, 배터리 보조 배터리에서 충전이 안 돼요. 그래서 에이 투 씨는 되는데, 야 진짜. 그래서 지금 에이 투 씨를 하나 더, 어, 사야 되고요. 어, 쿱에 가서 배터리 충전을 한번 하고 다시 한번 문제가 없는지 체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저 위에 도로를 위로 해서 넘어갑니다. 안녕. 어이! 한 번씩 울려주네요. Pennine Way 쪽으로 갑니다. 아, 고속도로고요. 저기는 우리 목적지는 아니고 이 위에 올라가면 돌도 까맣고 물웅덩이에 물도 까맣고 막 그래요. 흙이 또 까매요. 그래서 흙이 까매서 물도 까맣고 돌도 까맣고, 예, 다 까맣네요. 그러고 보니까. 아, 잔디, 잔디는 초록이네. <laughs> 도착했습니다. 블랙스톤 엣지. 계속 저쪽으로 계속 가겠습니다.
이제 걸음이 좀 정상적으로 돌아온 것 같아요. 그동안 오른발이 좀 고생을 많이 했는데 천천히 걷다 보니까 자연스러워지고 근육도 좀 붙고 그래서 어, 건강을 회복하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다리 아파서 굉장히 고생했는데 걷다 보니까 또 낫네요. 다행입니다. The White House, Free House. 공짜라고요? 아, 퀄리티 푸드 음식점이네요. 저기 하얀 집은 아침 여덟 시가 아직 안 돼서 문을 안 열었어요. 아, 아침 공기가 진짜 상쾌하고 좋네요. 이제 해도 좀 떠오르고 그러니까 걷는 맛이 납니다. 아, 끝도 없네요. 끝도 없어. 강변이. 풍광이 그냥 쫙 삼백육십 도 다 보여요. 예, Pennine Way 칼리로 갑니다. 가는 길에 아, 더 쉽게 갈 수 있는 길이 있다고 알려줘서 왔다가 아, 길을 잃었어요. 동네 뒷산은 헤매다가 다시 돌아갑니다. 어, 조그만 배 타고 이렇게 다니네요. 여기도 야, 오리도 있네. <laughs> 야, 정말 예쁜이네요. 예뻐. 여기 집으로 들어가는 곳이에요. 네, 한 집씩 다 있는 것 같아요. 한 집, 한 집, 한 집. 그리고 어, 뒤에 뒷정원이네요. 뒷정원 옆에 이제 운하가 있고 그러네요. 아, 이쁘다. 야, 멋집니다. <laughs> 꽃밭. 야, 정말 정원 이쁘게 갖고 놨네요. 건너편에도 꽃이 아주 굉장히 이쁘네요.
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아까 저기까지 왔었어요. 여기까지 왔다가 <laughs> 다시 돌아간 거예요. <laughs> 그래피티가 아주 멋있네요. 야, 뭘 이렇게 열심히 찾니? <laughs> 배터리 충전하러 잠깐 들어왔습니다. 커피숍에. 야, 문명의 맛이네요. 문명의 맛. 이제 시내로 들어왔는데, 아, 여기 HebdenBridge가 굉장히 좀 작은, 어, 도시거든요. 아주 작아요. 작은데, 아, 지금 대학로 분위기입니다. 밑에는 지금 노래 부르고 거리에는 사람이 넘치고, 아, 놀랍네요. 자리가 불편해서 옮겼습니다. 어차피 배터리 충전하려면 한 두 시간 정도는 걸려야 되니까 여유 있게, 아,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옛날에 아마 벽난로 있던 자리인 것 같은데 여기 아주 신났습니다. 신났어. 난리 아니야, 난리. 우후! 우와, 이거 엄청 커요, 엄청 커. 다시 페나인웨이로 갑니다. 여기 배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용하는 배도 있는 것 같고 사용하지 않는 배도 있고, 어, 폐선인 경우도 좀 있어요. 이 안에 보면 저렇게 뭐 약간 버려지듯이 그렇게 된 배도 있고 그러네요. 날씨가 좋네요. 아직도 해가 중천입니다. 지금 오후 다섯 시에 한 다섯 시 십 분 전이거든요. 한 일곱 시 넘어야 해가 슬슬 지니까 한 두 시간 정도 이동해서, 어, 오늘 자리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와, 수문을 열으니까 물이 엄청 나오네요. 어처구니로 돌려서 물을 빼고 그럽니다. 수문을 열어서. 근데 그 관광객 아주머니한테 해보라 그래가지고 돌리고 있는데 <laughs> 놓쳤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laughs> 난리 났어요, 저기.
와, 이 꽃봐. 여기 <laughs> 여태까지 걸은 길 중에 <laughs> 이 길이 제일 이쁘네요. 한참 헤맸는데요. 이 굴다리 지나서 이렇게 해서 이 마을 뒤쪽으로 갑니다. 여기 Pennine Way라고 써있네요. 아유, 여기도 산동네가 있네. 산동네. 저기 산 위에 언덕 위에 타워 보이시죠? 저기서 이렇게 내려와서 저쪽 아래가 HebdenBridge고요. 여기는 언덕 위에 산동네인데, 아우, 산동네 사람들은 아주 멋지게 해놓고 풍광을 즐기면서 사는 분들이네요. 보니까 이 왼쪽 올라가면은 웨인라이트 루트네요. 우리는 뭐 공식 루트로 가야죠. 아주 이쁜 꽃이 많이 피었습니다. 계단지옥, 계단지옥. 와, 올라왔더니 마을이 있어요. 아, 이쁘네요. 이뻐. 근데 난 그, 그거보다 이게 더 좋아요. 이 양옆은 차들 다니고 하니까 콘크리트를 하고, 가운데는 흙으로 그냥 해서 풀이 자연스럽게 자라서 걸어가기 좋게. 영국 사람들 지혜로운데, 에, 인정. 이제 저쪽으로 갑니다. 완전히 우리로 치면 논둑길입니다. 논둑길. 야, 동네 논둑길이 풀을 안 해, 안 베놔가지고, 와, 풀밭 장난 아닙니다. 국립공원이 아닌 지역이라서 확실히 좀 길이 거칠긴 하네요. 안녕. 영영영. 너무 힘들어요. 아. 아유, 여기 따라서 쭉 넘어가야 되는데, 아, 잠깐 쉬었다 가야 돼. 야, 지팡이 공짜래요. 공짜 지팡이. 아, 저는 스틱이 있어요. 마음만 받겠습니다. 주인이 아주 착한 분이에요. 양도 안녕.